이렇게 하면 면역력이 금방 바닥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면역력이 부족해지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면역력은 우리 몸이 병원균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능력을 의미하는데요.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주요 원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스트레스. 먼저 스트레스가 면역력에 미치는 영향을 이야기해 볼까요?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 우리 몸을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면역 억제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2. 수면 부족. 다음으로 수면 부족입니다. 수면은 면역세포가 회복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데요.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세포의 기능이 저하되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3. 영양 결핍. 세 번째로는 영양 결핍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면 면역세포의 활성이 저하됩니다. 특히 비타민 C, D, E와 같은 비타민과 아연, 철 등의 미네랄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운동 부족. 운동 부족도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세포의 순환을 도와주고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5. 흡연. 흡연은 면역 체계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담배 연기 속의 독성 물질이 면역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증가시키며 호흡기 계통을 약화시켜 병원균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6. 편식. 마지막으로 편식입니다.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지 않으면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한 이유죠. 오늘은 이렇게 면역력이 부족해지는 주요 이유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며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